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다섯 살 부산에서 살고 있는 어, 타투를 좋아하는 김남희입니다. 학창시절에는 그냥 이제 뭉툭한 코가 좀 싫고 신경 쓰이고 그랬는데 어느 날 옆모습을 이렇게 찍게 되고 제가 매부리코라는 걸 이제 <laughs> 알게 돼서 나 이제 내, 나만 알고 있는 컴플렉스 정도였는데 이제 성인이 되고 가족들하고 코 모양도 좀 많이 다르고 점점 이제 얼굴 관심이 많아지니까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. 그래서 수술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일단 필러를 한번 맞아보자 싶어서 스무 살 때 이제 필러를 처음 맞게 됐거든요. 근데 그때 이제 시술해주신 선생님께서 제가 어릴 때 코뼈가 부러진 적이 있냐고 이제 물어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처음 제가 코뼈 부러진 걸 알았고 그때 당시에 또 한 번 부러졌어요. 이십 대 초반에. 그 이후에 코 모양을 봤는데 이제 남들이 저한테 너 매부리 코네? 라고 말할 정도의 매부리 코가 <laughs> 돼서 고민하다가 아 진짜 이번에는 수술을 해야겠다. 이제 필러는 좀 막 그만 맞고 수술을 해버리자라고 이제 결심을 하게 됐죠. 기대되는 부분은 제가 거울 앞에서 섰을 때 어, 눈에 제 저, 너무 강하게 보이는 이 코랑 복, 이 복코 자체가 진짜 신경 많이 쓰이거든요. 제가 셀카 찍을 때는 그래도 제가 괜찮은 각도를 찾아서 사진을 찍을 수 있지만 남들이 저를 뭐 그냥 찍어준다거나 뭐 했었을 때 정말 많이 가리거든요, 얼굴을. 그런 모습이 없어지고 좀 더 당당하게 옆모습도 그냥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<laughs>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걸 많이 기대해요. 메이 성형외과에서 상담을 받은 걸 두 번 상담을 받아봤거든요. 제가 소개를 받아서 그때는 그냥 발품 팔아서 여기저기 병원을 상담을 아주 가볍게 받는 정도로만 제가 상담을 받으러 갔는데 제가 딱 걱정하는 부분들을 탁탁탁 집어주셨어요. 예를 들어 뭐 복코라든지 뭐 매부리 코 이런 걸 이제 간단하게 그냥 상담을 했거든요. 너무 마음에 들긴 했었어요. 이제 딱 집어주니까. 그래서 이제 메이에서 수술한 친구들을 만나게 됐죠. 아싸, 병원 너무 잘한다. 원장님들이 너무 잘한다. 뭐 이렇게 얘기를 계속 하니까 좀 더 사람이 좀 진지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이제 상담을 잡았죠. 선생님이 이제 제 이미지랑 코 모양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더 추후에 어떻게 될 건지 또 설명을 되게 잘 해주셨거든요. 엄청 고민을 하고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사실 걱정이 많이 되는데 그런 부분을 이제 좀 뭐라 해야 되나, 엄마처럼 좀 <laughs> 다독여 주셨어요. 일단 원장님이 되게 친절하시고요. 마음에 좀 안정을 줘요, 수술하기 전에. <laughs> 그래서 물론 사-, 긴장 많이 하는데 간호사 언니들도 되게 엄마처럼 손 꼭 잡아주고 그게 제 인상이 남아요. 기억에. 엄청 위로됐거든요. 원장님이요? 원장님은 되게 목소리 톤이 나긋나긋하세요. 그래서 나긋나긋하면서 머리 위에서 이제 말씀을 해주시거든요. 이제 마취하기 전에. 그때 되게 심적으로 이제 예쁘게 잘 끝날 거니까 자고 일어나면 된다, 뭐 이렇게 다독다독 해주셨죠. 수술 후에는 이제 그 저한테 따로 그 병원에서 주기적으로 연락 이제 경과 보고 계속 하게끔 연락이 오고요. 소독 같은 것도 되게 꼼꼼하게 잘 해주시고. 네. 저는 근데 솔직히 이거 붙이고 부어 있어도 일상생활을 다 했거든요. <laughs> 아무렇지 않게. 조금 숨 못 쉰 거는 하루? 그리고 부목 이거 뗀 거는 일주일이었는데 그 뒤로 그냥 화장하고 아무렇지 않게 했던 것 같아요. 너무 일상생활로 빨리 돌아간 건 좀 있긴 한데 하면 안 되는 걸 좀 해서. <laughs> 네, 엄청. 솔직히 원장님한테 엄청 티나게 해달라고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제 코에서 할 수 있는 최대를 하긴 하셨는데 사람들은 제가 코를 한지 몰라요. 근데 엄청 뭐 왜 이렇게 예뻐졌지? 이런 얘기 많이 듣고, 근데 옆에서 보면 누가 봐도 코 수술을 했거든요. 약간 그런 중간을 잘 맞춰주신 것 같아요. 다들 되게 자연스럽게 잘 됐다고 얘기해주고 예쁘다고 하고, 코 라인을 되게 옆에서 보면 진짜 예쁘거든요. 제가 봐도. <laughs> 그래서 병원 추천 많이 하고 있어요. 네, 김명훈 원장님, 음, 뭐 아버지라고 불러야 되나? 어쨌든 <laughs> 제가 요즘 이쁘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원래 자존감도 되게 낮았었는데 어, 제 코를 이제 쪼물쪼물 해주신 덕분에 제가 또 이런 좋은 촬영도 하고 재밌는 경험도 하고 삶의 질이 좀 올라갔어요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해요. <laughs>